Fx, gx에 대하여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3개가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. 그럼 저 부등식을 직접 풀 리는 없다라고 했죠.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3개 나오면 되지. 그럼 fx-gx는 제가 바로 써볼게요. fx-gx는 쟤에서 쟤 뺐으니까 내림차순 정리. 자, 이렇게 되지 않아? 그러면 이 4차 함수의 함수값이 0 이하가 되게 하는 정수 x의 개수가 3개 나오면 되죠. 자, 그럼 얘는 전혀 새로운 함수니까 제가 hx라고 할게. 그럼 hx의 그래프 모양을 알아봐야 되지 않아? Hx의 그래프 모양을 알아보려면 우린 또 도함수가 필요하고, 자, h'x 12, x 세제곱, 24, x제곱, 12x 뒤에는 미분했으니까 다 날라갔고 12x로 묶어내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완전 제곱식이죠, 그럼. 자, 여기까지 됩니까? 그럼 얘는 이제 증감표 작성 없이 바로 그릴 수 있지. 도함수의 완전 제곱식이 인수로 있으면 마이너스 1에선 그 값이 나온다, 안 나온다? 안 나온다고. 부호 변화가 없어요. 0에서는 그 값이 나와야 되죠. 그럼 이런 모양 아니야? 맞지? 여기가 마이너스 1, 그 값 안 나오고 여기가 0. 자, 뭐 일로 쭉쭉 올라갈 겁니다. 이렇게. 맞지요? 자, 근데 얘가 x축보다 같거나 작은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3개만 나와야 된대요. 그럼 x축이 이런 데 있으면 되니? X축이 이런 데 있으면 함수값이 0 이하인 x가 하나도 없지. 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. 그죠? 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럼 어디랑 어디를 조사해야 될 것 같니? 이 바로 근방에 함수값 조사해 보셔야 됩니다. X축의 위치를 결정해야 될 거 아니야? <coughs> 자, 그럼 h-1 제가 한번 구해 볼 거고, 자, 계산. 아이고, 오늘 계산 왜 이렇게 안 되지?
맞나? 그 다음에 얘가 요거란 얘기예요 지금. 근데 얘는 괜히 구했네. 죄송. 사실 얘는 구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 양옆에서의 함수값을 구해서 x축의 위치를 조정해야 되니까 h-2랑 h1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h-2. 자, 이렇게 되겠네. 맞죠? 마이너스 16 플러스 24니까 8 빼기 5니까 3. 마이너스 k가 되겠고 그 다음에 0보다 하나 오른쪽에서의 함수값 h1은 3, 8, 6. 자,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자, 11, 17, 12, 마이너스 k. 어디에서의 함수값이 더 크니? 1에서의 함수값이 더 크죠. 1에서의 함수값이 더 큽니다. 그럼 1이 이 정도 어딘가 있다는 얘기고 지금 마이너스 2일 땐 3 마이너스 k니까 얘보단 좀 아래쪽에 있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. 맞죠? 이게 더 훨씬 위쪽에 있어야 되고요. 맞음? 자, 센스를 발휘하셔야 돼. 이때 함수값이 12 마이너스 k래. 이때 함수값은 제가 구해봤더니 3 마이너스 k라고 했습니다. 그럼 x축이 어디쯤에 위치하면 되겠어? 요 사이 x축이 딱 이렇게 있잖아. 그러면 hx가 0 이하의 함수값을 가지게 하는 정수 x가 이거, 이거, 이거 세 마리나 나오죠. 맞지 않습니까? 이거, 이거, 이거일 때 세 마리. 얘는 포함이 안 되니까. 맞아? 그 다음 부등식만 작성하시면 될 것 같아. 그럼 3-k보다는 x축이 같거나 위쪽에 있어야 돼요. X축이 그대로 방정식으로 표현한 y는 0이죠. 얘보다는 같거나 아래쪽에 있어야 되고, 아니 x축이 이렇게 있어도 되잖아. 등호 있으니까. X축이 이렇게 있어도 0 이하의 함수값을 가지는 정수는 이거 세 마리만 나옵니다. 근데 이쪽은 등호가 빠져야겠죠. 얘가 x축이 이렇게 위치하면 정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세 개보다 많게 나와요. 그죠? 세 개만 나와야 된다며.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마지막에 정수 k의 개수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연립부등식이니까 얘는 K가 3 이상이어야 되고 이쪽 풀어내면 K는 12 미만이어야 되겠네. 결국 3 이상 12 미만입니다. 자, 등호가 한쪽에만 들어갔고 정수의 개수 물어봤으니까 최대 최소 빼시면 되죠. 9개 나오겠네. 9개. 2번. 됐어요?